자, 이제 스카이 에듀 백발백중 현대시 자화상입니다. 윤동주 시인님의. 자, 이 시는 뭐 다들 아실 겁니다. 워낙 많이 유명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고1, 고2 교과서에서도 많이 나오는 작품이고 내신 때 많이 배웠을 거야. 그리고 EBS에서도 지금 나왔기 때문에 우리 한번 연기해 보겠습니다. 자, 자화상입니다. 말 그대로 자기 얼굴을 그린 그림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 그냥 다들 아실 겁니다. 성찰이다라는 거. 성찰의 개념이 뭐죠? 성찰은 일단은 반성이라고 하는 친구들 많아요. 반성도 있지만 성찰은 깨달음인 거야. 깨달음. 이전엔 몰랐지만 이제야 알았네. 이렇게 되면 다 성찰에 들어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성찰의 개념을 반성으로만 갖고 계시는 분들은 성찰이란 용어를 잘 한 개념이 좀 약한 거고 좁은 거고, 성찰이란 다시 반성, 잘못했다. 그 성찰인 거야. 아, 나 잘못했어. 성찰이지만은 아, 예전엔 몰랐지만 이제야 알았네. 이제야 깨달았네. 이것도 성찰이라는 개념으로 들어간다. 그래서 윤동주 시인님의 자화상은 다 성찰이라는 거 알아두고, 자, 윤동주 시인 하면은 패러다임이 있지. 뭐가 있죠? 첫 번째 부정적 상황인 거야. 당연히 이때 뭐겠습니까? 일제시대겠지. 일제시대의 부정적 상황에서 항상 윤동주 시인님의 자화상, 쉽게 쓰여진 시, 윤동주 시인의 길 등등을 보면 제일 많이 나오는 항상 진행되는 그 패러다임 뭐냐면 부정적 상황이 언급된 다음에 그 다음 뭐가 되는 겁니까? 그렇죠. 자아가 분열되는 거죠. 자아가 분열, 이중적 자아. 그래서 반지의 제왕의 선생님 맨날 스미골, 골룸, my precious 이거 알죠? 그래서 내 보물 막 그때 선인과 악인, 그게 인간의 가장 본질적인 캐릭터라고 하는 게 스미골이야. 골룸. 그것처럼 윤동주 시인도 자아 분열을 잘해. 그랬을 때 긍정적 자아와 그리고 부정적 자아로 나뉜다라는 거. 부정적 자아로 분열된다. 부정적 자아라는 것은 현실적 자아일 수 있는 거겠지. 긍정적 자아라는 것은 이상적 자아라고 할 수 있겠지. 그죠? 박스. 분열됩니다. 하면서 뭐가 되는 거야? 그런데 여기서 깨닫게 되고 성찰이 되고 극복을 하게 된다 하면서 극복은 뭐가 되는 건가? 두 자아가 화해한다. 그래서 여기 이 시도 윤동주 자화상도 맨 마지막에서 화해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우물 속에는 다리 밟고 구름이 흐르고 가을이 있고 추억처럼 여기 나오는 6년이죠. 6년 이것도 뭐다? 분열적 자아와의 화해다 혹은 해소다라고 해주는 게 좋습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런 윤동주 자화님의 시인님의 구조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주고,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산모퉁이를 돌아 논가 외딴, 또 외딴 나왔습니다. 외딴 우물 별표 쳐야겠지요. 자아성찰의 매개체, 우물을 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 주로 또 우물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하늘. 하늘도 자아성찰의 매개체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물로 홀로 외로움 찾아가서 가만히 들여다봅니다. 약간 객관적인 행동인 거야. 행위인 거야. 행위. 또는 자아성찰의 행위다라고 보면 되겠지요. 그리고 뭐 합니다. 비읍니다 있지요. 비읍니다. 항상 종결어미로 얘기하는데 비읍니다. 종결어미로 사용되고 이것은 경어체를 통해서 하는데 주로 약간의 구어체적인 것을 산문적으로 표현했다. 다시 구어적인 게 뭐죠? 구어적인 말하는 것들을 약간의 산문, 뭐뭐 했습니다, 비읍니다 라는 걸로 산문적으로, 운문적인 게 아니라 산문적 표현이다 라는 것도 종결 어미에서 표현성 특징으로 체크해주고, 이연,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자간다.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대등적 연결어미 고를 통해서 열거법이 사용됐다라는 거 알아두고, 자, 여기는 이연은 긍정이야 부정이야? 아주 아주 긍정적인 우물 속은 평화로운 거야. 하늘이 펼치고 파란 바람 동그라미 치자. 파란은 당연히 파란에서 나왔으니까 뭐가 되겠습니까? 시적 허용이 된 거야. 파란에서 파란하니까 훨씬 더 파란색이 잘 보이지, 시각적으로. 그리고 파란 바람에 있으니까 바람이라는 건 항상 피부에 닿으니까 촉각적 이미지인 것인데 그것이 파랗다고, 바람을 파랗다고 했으니까 촉각의 시각화, 공감각, 감각의 전이 됐지? 됐죠? 그 다음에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습니다 했으니까 이때 우물은 아주 긍정적인 우물이었다는 거야. 아주 좋은 의미고, 자, 2연인데 이게 몇 년과 연결되죠? 맨 뒤에 있는 6년과 반복된다라는 것도 중요하죠. 무슨 반복이다? 통사 구조의 반복을 통해서 시상을 전개하고 있다라는 것도 6년과 같이 봐야 된다. 밑에 보자. 6년과 연결시켜야 됩니다. 쏘 이렇게 가면서 통사구조. 물론 추억처럼이라는 단어가 빠졌죠. 그래서 이건 뭐야? 완벽히 똑같진 않고 변주했다라고 해도 되겠지. 추억처럼 별표 쳐야 된다. 무조건 나와. 그 다음 그리고 한 사나이가 있었습니다. 윤동주 자화상 다 알지? 한 사나이 누구겠습니까? 당연히 화자 자신이겠지. 화자 자신인 거야. 그치? 어쩐지 그 사나이가 미워져 간다. 자, 자아분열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제는 상황이 나왔는데 상황이 나왔는데 지금부터 이제 자아 분열 들어가는 겁니다. 자아 분열이 들어간다. 한 사나이가 있었다. 초라한 자기 자신이겠지. 어쩐지 그 사나이가 이제 미워져 갑니다. 자, 간다. 화자의 정서 뭐라고 써야 돼? 변화가 시작된다는 게 중요한 거야. 결론적으로 뭡니까? 애증적이다 라고 하면 되는 거야. 밉다. 현실적 자아니까 부정적 자아에 대한 부끄러움. 항상 윤동주 씨는 뭘 느끼죠? 이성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 하니까 그치? 부끄러움이라는 정서가 드러난다는 게 윤동주 씨의 모든 거에 나오는 정서가 부끄러움, 부끄부끄. 그런데 극복 의지가 나타나는 태도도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고, 다시 상황, 정서, 태도 중에 상황에서 부정적 상황에서 자아 분열된 상황, 거기서 나오는 건 항상 부끄러움의 정서. 그런데 마지막에 화해를 통해서 극복 의지다. 이게 윤동주 시의 패러다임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그러니까 미워져 돌아가는 거야. 왜 미울까? 현실에 저항하지 못하니까 그런 거겠지. 현실에 순응하는 자기 자신이 너무 미운 거야. 그 이유가 있다라는 거. 왜? 왜 밉냐? 돌아가서 생각하니 그 사나이가 자기 자신인데 그는 관형사야. 지시관형사. 가엾어지는 거야. 연민이라고 하는데 스스로에 대한 자기 연민인데 왜 가엾어질까? 그건 또 중요한 거겠지. 왜 가엾어지는 거지? 어쩔 수 없는 시대적 현상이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쩔 수 없는 시대 상황임을 인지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저항할 수가 없어. 내 잘못이 아닌 것 같아. 바깥 상황이 그래. 그러니까 네가 어떻게 하겠냐 하니까 가엾어지는 거야. 그래서 도로 다시 들어가 봤는데 산에 그대로 있다라는 건 뭘까? 아직도 변화된 건 없는 거야. 저항하지 못하고 변화되지 못하는 자기 또 만난 거야. 가엾긴 가엾은데 뭐 또 움직임이 없는 거야. 그대로 있는 거야. 그러니까 또 미워지는 거야. 그래서 밉다가 연민, 가엾다가 밉다가, 이건 애증의 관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걸 다른 말로 뭐라고 할까? 내적 갈등이 있다라고. 내적 갈등은 항상 마음속에 두 가지가 충돌될 때 나오는 걸 뭐라고 한다? 내적 갈등이라고 한다. 다시 미워지는 거야. 내적 갈등. 돌아가 생각하니 그 사내가 그리워지는 걸로 정서가, 자, 정서 몇 개입니까? 밉다, 가엾다, 연민, 밉다, 그립다. 시작. 뭐라고요? 정서가? 밉다, 가엾다, 밉다, 그립다. 이렇게 정서 변화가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거. 그랬을 때 그리워지는 건 왜 그리워질까? 그 사나이가 옛날엔 괜찮았었는데 이란 뜻인 거야. 순수했던 과거의 모습이 그립다라는 거야. 이상적 자아에 대한 내가 꿈꾸는 긍정적 자아, 이상적 자아, 자아 항상 나온다에 대한 그리움이 생긴 거야. 그래서 우물 속에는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이 펼치고, 자, 이연의 반복과 변형, 변주로 구성상 안정감, 균형감이라는 건 1년은 아니지만, 1년과 6년은 아니지만 2년과 6년을 통해서 구조적인 균형감이라든지 약간 수미상관적인 거겠지. 그런데 1년은 아닌 거야, 이게. 2년이지만은 2연과 6연이니까는 수미상관이라고 보면 맨 앞에 거 1년이 아니니까는 수미상관이라고 할 수는 없는 거야. 하지만 2연과 6년이 반복됨으로써 구조적인 안정감은 느껴진다라는 거. 균형감. 파란 바람이 불고 가을이 있고, 자, 추억처럼 빨간색 간다. 추억처럼 빨간색입니다. 별표. 무조건 나오지. 이 추억처럼은 긍정일까 부정일까? 무조건 긍정적 의미다. 과거의 순서. 그러니까 추억에는 일제시대 이전인 거야. 일제시대 이전의 사나이를 추억하니까 긍정인 거야. 이때 사나이가 보이는 거죠. 이걸 통해서 이성적 자아와 아까 있었던 부정적 자아의 사나이와 뭘 통한다? 화해를 했다. 그래서 극복이 됐다라고 하는 거. 여기까지가 자화상이고, 또 하나 좀 어려운 얘기 할게 얘들아. 뭐냐면 미워져. 그 사나이가 있었는데 한 사나이가 있었어. 아름다웠을 때가 있었잖니? 이거 뭐냐면 봐. 한자 쓴다. 정이 있었던 거야. 좋았을 때 우물. 우물 속에는 정이 있었던 거야. 그런데 미워지는 거야. 이거 뭐라고 할까? 반이야, 반. 반대. 그런데 맨 마지막에 어떻게 됐어? 정과 미운 긍정적 자아와 부정적 자아가 뭐가 됐어? 합. 합. 이거 뭐라고 그래? 정반. 오, 바른 것과 반대인 것이 충돌되면서 또 다른 새로운 합의를 도출한다. 이걸 뭐라고 하지? 이거를 어려운 말로 변증법적 진화관계다, 진보라라고 하는 것도 이런 용어를 너희 학교 선생님이나 뭐 수능에서 쓸지 모르겠지만 변증법이라면 맞는 거야. 알겠니? 정반합이 이 안에 있다라는 거 좀 어려운 개념어라 선생님이 설명을 한 겁니다. 됐지? 오케이, 정리해보자. 그래서 미움에서 가엾음, 연민, 미움 뭐 이렇게 정서 변화가 핵심적인 거고, 그 다음에 근데 얘들아 이거 만약에 1학기 중 고3이 본다면 또 중요한 게 있어 얘들아. 이 자화상을 지금 다 얘기할 수 없지만 서정주님의 자화상하고도 너희 학교가 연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윤두서의 자화상이라는 것도 있어요.
연계 예측한 겁니다. 연계 예측. 근데 지금은 자화상만 한 거니까 나머지들은 나중에 좀 더 심화된 부분에서 이 윤동주의 자화상과 연계된 작품도 선생님이 빠르게 할게요. 아까도 왜 그 춘설 정지용 시인 한 것처럼. 그지? 또는 뭐냐면 윤동주 시인님의 다른 성찰적 시를 줄 수 있어요. 윤동주의 길, 윤동주의 쉽게 쓰여진 시 이런 것들. 혹은 다른 또 성찰과 관련된 시들을 또 낼 수 있는 이런 연계 작품까지 공부를 해야 그게 이제 고3은 내신 대비가 되는 거고, 수능하는 친구들은 핵심적인 걸 이해하시면 되는 거고 10분만 투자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된다. 같이 가야 되는데 이건 지금 여기서 설명하면 너무 오래 기다려지니까는 선생님이 다른 시간에, 그럼 선생님이 안 올리면은 너희 올려달라고 요청하세요. 반드시 저거까지 공부하셔야, 그래야 윤동주 자화상이 끝나는 겁니다. 내신형은 그래요. 자, 이거 다 설명한 겁니다. 설명했죠? 해소됐다. 매개체다. 이 정도면 됐을 겁니다. 자, 공감각적 파란 바람은 촉각의 시각화라는 거, 시각적인 것도 있고, 달이 밝고 구름이 흐르고 하늘은 이건 시각인 거고, 파란 바람은 공감각이다 라는 거, 여기는 시각인 거고 여기는 파란 바람은 공감각이다. 이런 표현상 특징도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수고했습니다.